안녕하세요, 넷피엑스입니다. 제가 이번에 새로 들어온 제품이 하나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도 이제 수입할 때 이거 좀 들여오자고 되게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이제 드디어 들어오게 됐는데, 어, 니트릴 장갑입니다. 흔히 이제 요즘에 많이 뭐 코로나다 뭐다 그것 때문에 이런 장갑들을 많이 팔리고 있죠. 근데 메카닉스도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한번 들여와 봤는데 한번 대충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선 강도 표시가 여기 있네요. 오 밀리미터. 제가 이 단위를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꽤 튼튼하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고무가 하나도 안 들어갔답니다. 라텍스 프리라서 뭐 이제 이런 고무 재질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파우더 프리, 이제 뭐 가루가 날린다거나 그런 게 없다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textured라고 쓰여 있는데요. 어, 이게 지금 이 사진에도 보고 막 이제 상세 페이지 같은 거 보면은 아 약간 뭔가 무늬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예, 그립감도 좀 더 괜찮은 것 같고요. 뭐 일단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한 세트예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즈도 M하고 라지 두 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고 이제 티슈처럼 뜯어서 쓰시면 돼요. 에이구, <laughs> 이쁘게 안 뜯어졌네. 네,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제 작업을 하실 때 필요하실 때 하나씩 꺼내서 쓰시면 되는 구성입니다. 어, 이 장갑은 아무래도 이제 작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볼 때는 아마 정비사분들한테 꽤 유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이제 정비하시는 분들 오일류 그런 거 작업을 하고 또 자동차 이런 데 뭐 오일이나 뭐 그런 때가 많이 묻어 있기 때문에 그냥 맨손 장갑 끼고 하시면은 그게 다 손으로 묻고 그래서 이제 이런 장갑 하나 사셔서 얘를 껴주고 그냥 이 상태로도 작업을 하시면 되긴 하는데 뭐 이제 여기에다가 또 이제 더 끼워서 작업용 장갑을 한 번 더 끼시면은 이제 좀 더 확실하게 보호가 될 겁니다. 그리고 그 이외에는 뭐 청소하시는 분들 뭐 근데 아, 참고로 이게 보니까 뭐 요리 용도는 아니라는 것 같더라고요. 또 메카닉스라는 브랜드가 원래 이제 산업용 그런, 음, 이미지가 상당히 강해요. 작업용도. 그렇기 때문에 뭐 요 음식에는 안 쓰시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아요. 뭐 크게 뭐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, 그리고 보시면은 강도가 꽤 셉니다. 이게 이게 시-, 그냥 시중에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제품들을 보면은 이게 조금만 이렇게 부비부비 하면 다 찢어져 버리는데 얘는 진짜 튼튼한 것 같아요. 엄청나게 강합니다. 예, 지금 공기가 안 통해요. 이렇게 방수가 확실히 된다는 증거죠. 바람이 쑥 그냥 뭐 이 정도 뭐 크게 더 보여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 약간 무늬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.
그래도 이제 검정색이다 보니까 뭐 이제 흰색 장갑보다는 좀 더 특색이 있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도 있고요. 네, 그럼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뭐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, 뭐 청소하시는 분들, 뭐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제 좀 오염이 있는 그 요즘 또 코로나 <laughs> 문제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거 좀 걱정되실 때 이 장갑을 끼고서 뭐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른다든가, 뭐 이제 계단 오르실 때 뭐 이걸 잡으셔야 되는데 그게 또 불안하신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메카닉스입니다. 우리 회원분들은 뭐 이 메카닉스 브랜드만으로도 이 상자 그냥 갖고 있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<laughs> 경우에는 이게 다 써도 그냥 괜히 놔둘 것 같아요. 메카닉스니까. 네, 여기까지 한번 가볍게 살펴봤고요. 조만간 이제 저희 웹사이트에도 올라올 겁니다. 네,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른 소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